야경이 너무 아름다운 이번 여행지는 여수입니다.
손님 여러분, 잠시 후 목적지 공항에 도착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수의 8만원대 5성급 가성비 호텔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곳은 여수 최대의 수영장을 보유하고 있는 라마다프라자바이윈덤입니다. 라마다 호텔은 일반 객실과 글램핑룸, 키즈룸, 온돌 객실 타입이 있어요. 인피니티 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개수대가 있는 게 좀 특이하네요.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건물이라 굉장히 깔끔합니다. 저희 방은 디럭스 트윈룸이에요. 저희는 호텔 1박 조식 2인 인피니티 풀 패키지로 12만 6천원에 홈쇼핑에서 예약했습니다. 홈쇼핑 특전으로 일요일과 평일은 룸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 슈퍼리어 룸만 예약하실 경우에는 8만원대에 예약할 수 있어요. 몸만 와도 될 정도로 어메니티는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네요. 이 방은 욕조는 없는 방이에요. 샤워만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화장실이 엄청 깔끔하고 쾌적해요. 가운, 슬리퍼, 금고, 소화기까지 전부 비치되어 있네요. 저희 방은 ocean view는 아니고요. Half ocean view예요. 객실에서 밑에 수영장이 보이네요. 탁 트인 전망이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방이 넓은 편은 아닌데 둘이 쓰기에 문제는 없었고요. 침대는 굉장히 폭신한 편이었어요. 이제 수영장 구경하러 가볼게요. 남해가 한눈에 보이는 정말 멋진 수영장이더라고요. 물이 따뜻해서 겨울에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수에서 제일 큰 수영장이라고 해요. 휴양지 느낌 물씬 풍기는 정말 멋진 수영장이네요. 완전 힐링 그 자체입니다. 이곳은 5층이었고요. 6층에도 또 다른 수영장이 있어요. 여기는 글램핑룸이에요. 호텔 내에 있는 글램핑룸이라니 좀 신기하죠? 수영장 바로 앞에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수영장 앞 테라스에서 바베큐도 먹을 수 있고 너무 좋아 보여요. 다음번에 이곳을 다시 온다면 이 방을 예약해야겠어요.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유아풀이에요. 키즈룸도 있고 너무 좋네요. 아이들이 여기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여수는 정말 매력적인 여행지예요. 여수 관광하러 나왔어요. 풍경이 너무 멋지고 볼거리도 많아요. 특히 맛있는 음식 천국, 식도락 여행지. 저희 부모님께서는 여수가 처음이셨는데요. 대만족하고 가셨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여수의 밤이 지나가고 있어요. 다시 방으로 들어갈게요. 로비가 굉장히 깔끔하죠? 카페도 있고 편의점도 있어요. 저희는 간단한 먹을거리를 사들고 방으로 올라갑니다.
아유, 달콤하게.
화이트 와인. 아침이 밝았어요. 5층에 조식 먹으러 갈게요. 호텔의 꽃은 뭐니뭐니 해도 조식이잖아요. 호텔은 너무 좋은데 조식이 정말 맛이 없다면 그 호텔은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가 없겠죠? 이곳은 음식 깔끔하고 맛도 좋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식당이 넓어가지고 많이 붐비지 않아서 괜찮더라고요. 반찬 가짓수도 다양하네요. 여수라 그런지 갓김치도 있었어요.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곳 24층에는 국내 최대 길이 1.2km의 짚라인이 있어요. 호텔 루프탑에서 탁 트인 남해를 한눈에 보며 시속 8km로 스피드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여수 가성비 호텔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만족했던 호텔이었습니다.
저희가 묵을 호텔은 여수의 4성급 오션뷰 호텔 베네치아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체크인 시 조금 오래 기다렸어요. 이 호텔은 주요 관광지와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호텔이에요. 저희는 조금 저렴한 슈퍼리어 트윈룸을 예약했어요. 이 호텔은 정 객실이 ocean view입니다. 객실은 따뜻한 우드 톤에 모던하고 심플하고 깔끔했어요. 한쪽 장에는 냉장고와 옷장이 있는데요. 샤워 가운은 비치되어 있지 않아요. 환경 보호를 위해서라고 합니다. 화장실은 조금 좁긴 했는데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요. 깔끔했어요. 일회용품 사용을 자제하고 있다고 하니 칫솔과 치약은 챙겨가세요. 그리고 중요한 이 침대! 여행 와서 침대 불편하면은 여행 망칠 수도 있는데 여기는 시몬스 침대라서 편안했어요. 객실 view가 정말 멋지죠? 이날은 비가 와서 조금 흐리긴 했는데요. 그래도 시원하게 내려다 보이는 바다 view가 정말 멋졌어요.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저는 이렇게 캐리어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았어요. 자, 다양한 부대시설 구경하러 가볼게요. 바다 view를 자랑하는 피트니스 센터도 있어요. 하지만 너무 작더라고요. 스크린 골프 치는 곳도 있네요. 저희는 할 줄 몰라서 패스. 그리고 코인 노래 연습장도 있어요. 1시간에 10,000원입니다. 저희는 구경만 하고 이용하진 않았어요. 아이들이 있는 가족 단위 손님들을 위한 키즈 카페도 있고요. 오락실도 있어요. 여기도 바다view예요. 이거 기억나시나요? 추억의 펌프. 추억의 옛날 게임들이 가득해요. 특히 마음에 드는 게 이 호텔은 어딜 가나 ocean view. 유리에 써있는 문구들이 참 마음에 들어요. 또 특이하게 여기는 코인 세탁실이 있었어요. 이런 건 외국여행 장기여행할 때나 많이 보던 건데 호텔에 세탁실까지 있다니 좀 특이하죠? 그리고 당구와 탁구 치는 곳도 있어요. 꽤 넓은 편이에요. 농구 게임도 있네요. 이곳도 ocean view예요.
안마 의자도 바다를 보면서 유료로 이용할 수 있으십니다. 호텔 구경 다 하고 저희는 밖으로 나왔어요. 여수 낭만포차에 와서 해물삼합도 먹고 여수 밤바다 소주도 마시고 비 오니까 더 운치 있고 좋은 거 있죠? 여수 밤바다에 취하고 분위기에 취하고 진짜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여수 밤바다의 야경은 정말 멋지더라고요. 호텔로 다시 왔어요. 1층에는 호프집과 편의점이 있어요. 호텔 내 편의점 없으면 은근 불편한 거 아시죠? 밤에 본 호텔도 굉장히 멋집니다. 바다에서는 불꽃쇼가 한창이더라고요. 너무 멋진 풍경이죠. 호텔 루프탑에 있는 수영장 구경하러 왔어요. 지하 1000m에서 뽑아 올린 해양 암반수라고 합니다. 비 오는데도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방에 들어와서 멋진 바다뷰를 보고 맥주 한잔하며 마무리. 아침에는 호텔 주변 산책을 했어요. 바다 바로 옆에서 산책할 수 있어 정말 좋습니다. 해 뜨는 것도 감상하고요. 주요 관광지와의 접근성이 너무 좋고 ocean view가 정말 멋진 호텔이었어요. 저는 전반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낭만 여수의 바다도 보면서 여수 여행하면서 힐링해보세요.